여기가 이제 에디네 집입니다. 제 차 있고요. 여기가 이제 제가 머물고 있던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에디네 식구가 한, 한 이십 명 되는 것 같아요. 네. 그, 여기가 이제 일부 다처제 그 전통이 좀 남아 있어서 어, 방들이 엄청 많죠. 네. 그래서 에디 아빠가 이제 부인분들이 한 두 분 정도 있고, 거기서 나온 자식들이 한, 한 열 명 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방이 많습니다. 한 요 정도가 이제 룬두의 이제 중산층 정도 되고요. 예. 이렇게 물도 되고, 예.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살 수 있는 거죠. 특징은 이제 룬두는 이제 시골이다 보니까 이 동네 사람들 다 알아요. 그래서 뭐 펜스 이런 거 전혀 쳐져 있지 않아요. 그래도 안전한 거죠. 여기 가서 오히려 시골이 더 안전한 거예요. 지금 여기 동네 사람들이 다 아는 사람들이라, 예, 이게 훨씬 더 안전하고, 사실 어, 제가 여기 산다는 걸 또 아무도 몰라요, 현지인들은. 예. 그래서 좀 저도 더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거죠. 뭐 이런 식입니다. 예, 예. 옛날 우리나라 비슷하죠. 예. 지금 저희는 지금 이제 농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농장은 한 룬두에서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아침이라 조금 막히네요. 농장 가는 길 영상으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포 바이 포, 사, 그러니까 사륜 구동이 필요하고요. 그래도 차가 많이 예전보다 많이 다녀서 그런지 길이 그래도 괜찮네요. 예.
Every anything
사실 제 차를 잘 여기 갖고 오지 않은 이유가 여기 중간에 이렇게 나뭇가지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 차에도 좀 그 스크래치를 내는 경우가 <laughs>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같이 일하는 그 목사님 차 타고 오늘은 여기 왔어요. 네.
Straight to the bank. Latest Tuesday.
Farm입니다. Farm. 아우, 당나귀가 있네요.
Talandi likali velika njathe man. Even you could be alone ngwa mshili henga.
여기가 이제 저희 farm입니다. Farm. 굉장히 아늑하죠? 여기가 저희 farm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저희 farm인데요. 어, 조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water tank 늘 자리고요. 여기 집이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펜스가 저기 쳐져 있습니다. 펜스 이렇게 다 쳐가지고 여기 다 나무랑 이게 와이어 해가지고 설치했고요. 이제 여기가 이제 염소 농장입니다. 엄청 많죠? <laughs> 네, 염소 한 육십 마리 됩니다. 지금 삼십 마리에서 시작했는데 어느샌가 이제 육십 마리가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 원래 풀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요즘 건기철이라 풀이 많이 없어서 지금 사료도 같이 먹이고 있습니다.
괜찮죠? 여기서 여기 보이시는 이 땅, 이 땅 전체가 다 저희 땅입니다. 다 저희 땅입니다. 예. 저희가 다 써도 되는 땅이에요. 예. 근데 현재 저희가 지금 이제 물을 설치하면은 이제 저쪽에 나무를 싹 베고 거기에다가 이제 농작물도 조금 심으려고 하고요. 그다음에 여기에다가 이 자리에다가 이렇게 다시 하나 펜스를 이렇게 하나 더 만들어서 이제 염소가 더 많아지면 이제 공간이 좁아지니까 그렇게 해서 더 넓힐 생각입니다. 여기가 이제 여기가 에디, 에디, 이거 이게 시레모 목사님, 저희 어, 칼리키 목사님입니다. 칼리키 목사님인데 여기 이제 농장 관리하고 있습니다. Pastor, I, I take a video <laughs> to show the my church members. 이제 보이시나요? <laughs> 보이시나요? 장난 아니죠? Pa- Pastor, Pastor, that goat is not ours. 음. Come.
You see this small dog?
어.
If you keep the dog here to sleep here, then he can take care of the goat.
어. 어. 오, 이제.
Yeah, it can start protecting the goats.
Then you don't need to always take the goat for feed.
오.
The dog will take and bring.
오.
Ezisimbwago nangeshe sene skara sirarera mwiko. Awe. Oimwe tozegura ikome kasi kwa mati. Kasi ikungutu. Eh. Manje kasi watu watu nabo rawo. And you see, Pastor, this thing is also too small.
Yeah.
The goats ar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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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be. Yeah. I also check the this price also. Oh. Come, come, come this side. 난리죠, 난리. 이거 이거 한 오 분이면 끝납니다. 오 분이면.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난리 났어. 이것도 먹이 그거 주는 거 더 큰 거 사야 되겠네.
If, if there will be at least other two.
아. Okay, yeah, maybe we need this.
Because they, they are a bit, uh, Trabalhador está ali frustrar, dar uma parte.
Eu lhe falei, ele ter calma. A construção não é assim. Tenha calma, I will run everything. Mas é pá, o os trabalhadores que estão a falar com ele, ele está a custar,
어, 이쪽이 나미비아고요. 이쪽은 이제 잠베지강에서 이제 내려오는 물, 강이고, 이쪽이 앙골라입니다. 앙골라. 앙골라랑 나미비아가 이 강 하나 두고 있어요. 강 하나. 굉장히 좋죠. Make it a channel. The make it a video.
And you put on YouTube.
음. 네, 저는 지금 어 이제 룬두에서 모든 일을 다 하고 지금 이제 빈트훅으로 가는 길입니다. 회의가 생각보다 한 일찍 끝나서 한 시 정도에 끝나서 그냥 오후에 좀 쉴까도 했는데 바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지금 이제 일곱 시간 <laughs> 또 운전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아직 한 오분의 일밖에 못 온 것 같은데, 예, 피곤한 몸이지만 그래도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일찍 가는 게 좋겠죠. 예. 지금 제 아내가 지금 독박 육아를 하고 있어서 하루빨리 가야 돼요. 지금. 예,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지금 빨리 가야 되지, 하루 더 있었으면 아, 힘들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예, 룬두 일정은 이렇게 마무리 될 것 같고요. 어, 감사한 거는 뭐 회의도 잘 됐고요. 예, 그리고 교회도 잘 다녀왔고, 어, 농장도 예, 잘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정리해서 또 좋은 영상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